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나오시고, 잠깐만, 카메라 지금 좀, 예, 이, 지금 스트레칭 좀 안 되니까 잠깐 좀 나가세요. 자, 앞으로 나오세요. 두 분이 같이. 앞으로 좀 나오세요. 자, 다음 무릎 돌리기입니다. 무릎 돌리기. 자, 안에서부터 밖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밖에서 이제 안으로 반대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앞무릎 당기기입니다. 앞무릎 당기기. 자, 왼발을 먼저 드시고, 왼발부터 자, 당겨주십시오. 쭉 당겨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오른발입니다. 자, 무릎을 쭉 당겨주십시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발 뒤로 해서 뒷무릎 당기기입니다. 왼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뒤로 해주시고요. 하나, 둘,